삼월의 전시 소식을 알립니다. 광화문에 위치한 갤러리 내일에서 삼월 사일부터 삼월 십칠일까지 이미연 작가 초대전이 열린다. 화면 위의 자유로운 색과 선, 형태와 면은 작가의 생각과 가치관을 상징적으로 혹은 직접적으로 의식적인 소통이 가능한 매체로 나타나고 있다. 한지에 질기면서도 찢어지기 쉽고 구겨지기도 하는 속성을 다루어 한지가 보일 수 있는 현상을 계속해서 탐구해 나간다. 또한 한지가 갖는 동양적인 물성의 규율과 전통에서 벗어난 자유로운 색과 형태로 작가의 정체성을 드러낸다. 이미연 작가의 작품은 붙이기, 칠하기, 선 긋기, 뜯어내기의 제작 과정을 거치며 진행되고, 작업은 무엇을 보여주는가도 중요하지만 그에 앞서 내면을 표현하기 위한 다양한 기법을 통해 이루어지는 과정 자체에 보다 큰 의미를 부여한다. 이미연 작가가 느낀 삶에 대한 의문으로부터 현실에 직면한 문제, 그로 인한 정신적인 갈등 및 감정의 변화들을 전시에서 찾아볼 수 있다. 우리 이미연 작가가 우리 에코뮤지엄 허수아비 마을에서 전시하시고 한 몇 달 만에 한참 됐네요. 어, 다시 또 개인전을 하시는데, 어, 개인전은 뭐 매년 하시나요?
매년 못합니다. 힘에 겨워서. <laughs> 어, 그때 갤러리 내일에서 어, 전시를 해주시겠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일 년 동안 열심히 해봤습니다.
아, 예. 그럼 뭐 좀 달라지는 그 작품 세계가 조금 있나요? 변화되는 모습이나 아니면 진화되는 모습?
음, 음, 원래 동양화과 출신으로 한지를 가지고 계속 작업을 했었고 그거는 변치 않았어요. 그런데 봄에 하는 작, 음, 전시기 때문에 조금 화사한 빛을 많이 좀 나타내려고 했던 점이 있었고.
여기 있는 작품은 제가 제일 재밌어서 우리 작가를 모셨는데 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얘기하시면.
네, 이 작품은 어, 한 육 개월 이상쯤 제가 끝을 못 맺고 오랫동안 고심을 하던 작품이에요. 처음에 어, 저의, 저의 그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아름다운 어떤 막 오만 가지 색깔을 좀 다 집어넣고 싶었어요. 그래서 멋진 작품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끝이 안 나고 마음에 들, 들, 들지도 않고, 그러니까 완전히 망했구나 그렇게 하고 또 뒤집어 놨다가 바로 또 봤는데, 이 일월 달에 우리 교회 그 프로젝트 중에서 성경 통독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성경 통독을 하는데 하루에 세 시간 반씩 그림 그리기와 성경 통독 그것만 하자, 이제 밥 먹는 거 뭐 그런 거는 빼고 그렇게 해가지고 성경 통독을 하고 나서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그 별것이 아니지만 하여간 그 은혜를 이렇게 그 말씀을 알게 된다는 것이 눈이 확 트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시작하자. 그래서 하얀 그 이 종이를 다시 제가 항상 하듯이 골라주고 쫙 덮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화면 전체에 더블유 오 알 디 해가지고 예, 워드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을 했어요. 그냥 이 저의 실패 위에다가 하얀, 어, 종이를 다시 붙여서 그 다음에 어, 말씀이라는 것으로 이제 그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처럼 월드라는 거를 집어넣으면서 이 사이에 보이는 그 육 개월 동안 고민했던 이 잡다한 세상의 것이 살짝살짝 드러나는, 어, 그렇게 해서, 어, 콜라주와 데콜라주로, 어, 말씀이라는 것을 이제 형상이 아니라 이 알파벳으로 그냥 보기 좋게 보였습니다. 그림이라고 하기보단 작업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동안까지 사각형에다가 항상 집어넣는 거를 했는데 답답해서 조금 다른 걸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 집 근처에 그 목공소 같은 데 가가지고 이런 그 재질을 발견하고 붙이고 그 다음에 목공소에 가서 또 잘라오고 제가 또 이렇게 해서 어떤 저의 인생이 어 이제 어떤 열매를 맺는 것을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될 것인가 그런 걸 생각하다가 어 예전에는 뭐 붉은색, 뭐 푸른색 열매를 이렇게 묘사했는데 아주 절대적인 하나의 그 열매를 어떤 열매를 맺을 것인가 라는 그 주제를 생각을 하면서 이 형태를.
우리 저 이미연 작가 우리 전시 오셨는데 우리 한 말씀만 좀 해주시면.
난감하네. <laughs> 예, 열심히 하고요.
네.
또 한지의 그 아름다움을 갖다가 만 십 분 이용을 하니까 참 좋네요.
네.
그리고 소박하고 예, 꾸밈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예.
우리 이미연 작가 작품 보시니까 또, 네.
네. 작품이 우선 굉장히 지적이고 감성도 풍부하고 어, 어떤 깊은 내면의 그 영혼, 영혼 그런 게 느껴져요.
음. 네. 음.
이렇게, 이렇게 다가와.
음.
그래서 어, 뭐랄까 영감?
음.
그냥 소홀히 쉽게 훅 그리는 작품이 아니고 고심한 그런 작품 같아요.
예, 이미연 작가님 작품은 그 동양화의 그 원래 기본 재료를 가지고 굉장히 현대적으로 재해석을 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세련되게 보이고, 그리고 어떤 면적인 어떤 공간 그런 부분에서 어, 깊이감이 있고, 그리고 색깔의 어떤 어, 의미 같은 거가 추상이지만 거기 담아있는 그 전하고자 하는 그런 의미들이 어, 이렇게 작가님 얘기를 들으면 그게 많이 다가오고, 그리고 그런 절제에서 더 이렇게 아름다운 그 작품의 이렇게 미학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